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엔켐입니다. 자, 뭐 72,000원, 80,000원 사이 매물, 그러니까 하락갭 라인이죠. 예, 잘 때우고 있습니다. 자, 이제 60일선 관통을 앞두고 있는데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죠. 예, 자, 이제 바닥에서는 완전히 살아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자, 이제 바닥에서 확실히 살아나게 된 뉴스는 이거였죠. CATL과 TL과 대규모 계약 소식 1.5조. CATL은 뭐 세계 배터리 1위 업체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왜냐하면 중국 전해질을 안 쓴 이유는 이제 CATL도 이제 LFP에서 벗어나서 3원계 배터리로 가는 업데이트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특화되어 있는 3원계 배터리에 특화되어 있는 엔켐의 전해질을 선택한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추측이 됩니다. 사실일 거예요. 왜냐하면 엔켐이 CATL로 뭐 이걸 레퍼런스 삼기 위해서 일부러 막 가격을 손해나면서 팔 것 같지는 않았거든요. 그죠? 예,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어제는 또 미 실리콘 배터리사하고 3년간 1000톤, 뭐 여기 몇만 톤, 뭐 35만 톤이었죠, 여기는. 자, 이게 35만 톤 보다가 뭐 1000톤 보니까 뭐 웃음이 나옵니다. 하지만 또 이거 미국이라는 거, 그죠? 지금 북미 지역은 1위잖아. 이거 지켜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금액은 적겠지만, 뭐 마진이 급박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북미 고객사와 이런 것들 좀 중요하고요. 그리고 실리콘밸리는 처음 뚫는 거라 그래요. 그러니까 새로운 레퍼런스가 생겼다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 아닌가, 좀 그렇게 좀 생각이 돼요. 자, 그리고 뭐 또 인도 소식도 있는데 이렇게 엔켐이 좀 특이하죠. 자, 여기 밀 때는 무슨 뭐 매출 취소돼 갖고 3억 미만이다. 예, 뭐 물론 해프닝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확 누르더니 갑자기 막 계약 건수가 막 나와요. 그죠? 본물 터지듯이 나오는데, 자, 이건 뭐 고의적인 누름이라고 좀 보고 있어요. 예. 자, 엔켐 제가 좋은 종목이라고 많이 말씀드렸고, 항상 72,000원 밑에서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예측을 했죠. 자, 종목 장세입니다. 이제는. 그래서 뭐 한 종목에 너무 목매지 마시고, 이제 빠르게 좀 전개해 줄 필요가 있어요. 단타 단기로만 저는 지금 대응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당분간은 단타 단기 스윙, 스윙도 짧은 스윙이에요. 요걸로만 일단 대응할 예정이에요. 지금 수익 잘 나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따라 하시면서 지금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십니다. 어디서? 무료방에서요. 무료방이에요. 이거 유료 가입 뭐 돈 내라는 얘기 없으니까 걱정만 하지 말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번호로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빨리 오셔야 또 좋은 종목 빨리 삽니다.
자, 일단은 시가 뜬 이제 갭상승하고 좀 떨어지고, 떨어진 건 아니죠. 그러니까 한번 밀렸다 내려가고, 자, 어제도 갭상승은 했으나 이겨내지 못했죠. 자, 요거는 이 하락갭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던진 사람들이 많죠. 요거 물량, 그리고 받아먹은 사람도 많아요. 던진 사람 있으면, 그러니까 주식 그렇죠. 누군가 팔아야 사요. 그리고 누군가 사야 팔 수 있습니다. 자, 점상이 뭐예요? 점상은 팔 사람이 없는 거죠. 아무도 안 팔아요. 맨 위에 가격에서 뭐 판 사람 조금밖에 없죠. 그러니까 점상에 가는 거고, 점하는 뭐예요? 전부 다 팔라 그래요. 근데 사는 사람은 없어요. 일부만 삽니다. 그래서 점하를 가는 거죠. 그래서 갭상승, 그리고 갭하락, 상승갭, 상승하락, 상승갭, 하락갭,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원리는 나중에 강의를 한번 해드리면 좋은데, 강의를 하면 잘 안 들으셔서 그냥 이제 장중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락갭이 발생하면 반드시 상승갭으로 때우는 경우가 많다. 또 반대로 상승갭은 하락갭을 반드시 때운다. 뭐 이런 것들도 있겠죠. 그래서 요걸 좀 주의 깊게 좀 봐야 되고요. 여기서 약간 시간을 끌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기서. 자, 인도 소식 말씀드리면 최근에 인도 뭐 진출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륜차 또 쪽에서 이제 인도 전기 이륜차 top tier 배터리사, 여기에 전해 공급이라고 합니다. 이게 크진 않아요. 뭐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근데 또 인도를 뚫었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인도는 오토바이 천국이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인도를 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자, 근데 인도도 너무 지금 더럽고 그러니까 공해도 많으니까 이제 전기화 정책을 펼치고 있답니다. 그래서 전기 자전거가 이제 좀 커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인도는 무서운 게 역시나 뭐예요? 인구수죠. 세계 1위잖아, 인구. 그래서 이쪽 큰 시장 있잖아요. 중국은 이제 중국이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인도하고 중국이 사이가 안 좋잖아요. 근데 물론 가격 때문에 뭐 중국 걸 많이 쓰고 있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한국이 좀 짚고 들어갈 그런 것들이 많지 않을까, 그런 공간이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ESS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인도도. 그래서 역시나 인도를 제대로 공략하면 또 큰 수익이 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바닥에서 그래도 이제 안정적인 수급은 좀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매도가 좀 많았죠, 이 갭하락하고 이럴 때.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씩 사들이고 기관도 조금씩 다시 사들이고 있어요. 그만큼 가격 메리트가 있다. 자, 얘도 시총 상위주잖아요. 시총 상위주들의 특징. 많이 떨어지면 반드시 올라와요. 그리고 가장 좋은 호재는 뭐다? 많이 내렸다, 저평가다, 이런 것들 얘기가 나올 때 주가는 승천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제 엔켐 주가는 이렇게 될 겁니다. 8만원, 72,000원 이 사이 있죠. 요 빈 공간이 중요한 지지라인이거든요. 요 공간을 지금 이탈했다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요거 반발작용으로 요거 안착하는 시간이 걸립니다. 안착 시간, 이거 중요해요. 안착 시간 걸리니까 요걸 좀 염두에 두고요. 요거 안착 시도한 다음에 10만 원으로 다시 향할 텐데 이번에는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휩소가 나왔기 때문에. 보통 휩소가 나오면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박스가 다 이렇게 안 가고 밑으로 한번 덜컹해요. 물론 이렇게 가면 휩소가 아니라 이제 하락 추세인데 이렇게 해서 반등이 나오죠. 그러면 이탈력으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요 예제 나중에 한번 설명드리면서 제가 한번 나중에 강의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예. 자, 요런 부분이에요. 요것도, 자, 요거죠. 예. 자, 여기도 요 박스를, 여기도 있죠. 그죠? 예. 바닥 박스 확 이탈하죠, 한번. 근데 그 다음부터 이번 고가를 확 올라요. 예. 이것만 올랐냐? 더 오르죠. 예. 자, 이런 휩소 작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바닥을 충분히 다졌다는 점, 예. 그리고 휩소가 나왔다는 점, 그리고 바닥 라인에서 강력한 호재들이 나온다는 점, 이게 엔켐의 상승의 중요한 이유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72,000원 이하 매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것들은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또 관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빠른 뉴스들, 그리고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010-7770-1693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